윤석열도 어제 재판에 나왔는데요. 아마 이진관 부장판사 아니었으면 윤석열 나왔겠습니까? 이진관 부장판사가 과태료 물리고 구인영장 발부했어요. 보니까 딱 집행할 기세거든. 이거 안 나갔다는 개망신 당하겠구나. 기어 나온 겁니다. 나와가지고 하는 것도 보면은 말도 안 되는 얘기를 계속해요. 한번 들어보시죠.
자리에서 일어나 증인과 이야기를 하는 장면 보이시죠? 이상민 장관 일어나 있고.
네.
예. 당시 증인은 이상민 장관에게 특별히 별도의 지시를 내린 것으로 보이는데 이상민 장관에게 어떤 지시를 내린 겁니까?
아니, 추정을 해도 좀 합리적이고 과학적으로 한다면 모르겠는데 제가 이상민 장관에게 별도 얘기할 게 있으면 저 안으로 오라 그래서 얘기를 하지 저 다 있는 데서 뭐라고 얘기를 하겠습니까? 네? 이런 불합리한 추정에 대해서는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증인 흥분하지 마시고 불합리하다고 생각되시면 답변을 자세히 하시면 됩니다.
아니, 흥분이 아니라 아니요.
당시 상황에 대해서.
저게 도대체 기억날 리도 없고 이상민 장관한테만 별도의 무슨 얘기를 할 것 같으면 네.
저 과정에서 피고인이나 다른 국무위원들이 증인에게 명시적으로 비상계엄을 선포하면 안 된다 이렇게 만류한 사실이 있습니까?
아니, 국무위원들의 많은 분들이 각자 자기 부처의 업무와 관련해서 이 계엄이 주는 부정적 효과들을 얘기하면서 뭐 반대라는 단어를 뭐 썼는지 안 썼는지는 모르지만 하여튼 반대 취지의 의견 개진들을 많이 했다고 그러셨지 않습니까? 제가 나머지 저기서 지금 저 1년도 다 됐는데 저기서 무슨 다음날 물어보는 것도 아니고 저걸 뭐라고 제가 답변을 하겠습니까?
야.
태도 한번 보십시오. 저는요, 다른 거 다 떠나서 윤석열은 참 사람이 정말 나쁜 자다 생각하는데 저렇게 됐잖아요.
예.
그리고 지금 많은 사람들이 국무위원들과 군인들과 자기로 인해서 어떻게 됐습니까? 진작에 언젠가도 한번 그렇게 얘기했어요. 모든 책임 내가 지겠다. 그래 놓고 나와서 하는 거 보면 어떻게 해서든지 지 빠져나갈 궁리만 하는 그런 답변 태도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심지어 뭐 본인이 민간 기업에는 군 병력을 보내지 말라 그랬는데 김용현이 보내라고 했다. <laughs> 김용현이 한 거다. 자기는 보내지 말라고 했다. 이런 자기 변명, 자기한테 유리한 것만 하고요. 그리고 사실 곽종근 사령관 얘기했지 않았습니까? 이거 끄집어내라. 의원들 끄집어내라. 인원들 끄집어내라. 총을 쏴서라도 끄집어내라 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급박하게 여기저기 전화하고 홍장원한테는 싹 다 잡아들여 라고 하면서 방첩사를 도우라고 했던 자가 마치 뭐 추경호, 나경원 이름 나오니까는 뭐, 아, 뭐 늦게 알려줘서 미안했다. 이런 한가한 소리 할 때냐. 이거 이진관 판사가 정확하게 지적했거든요. 그 상황 급박했던 상황 아니냐고.
나와서 하는 말이라고는 다 자기 변명 그런 것만 지금 하고 있는데 들어줄 가치가 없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랬더니 계엄 발표에 자기는 할 일이 없어갖고 쉬고 있었다는 식으로 다 정말 나라를 아예 도탄에 빠뜨려 놓고 그러니까 일단 답변 태도 들어보십시오. 뭐 동네 양아치도 저렇게는 못합니다. 일단 법정에서는 그 연쇄살인범도요. 옛날 법정 기록을 보면 연쇄살인범들도 가서 공소를 하겠습니다.
고분고분.
그 무서운 연쇄살인범들도. 근데 저 사람 지가 그러니까 뭐 잘해가지고 지금 거기 모여있는 사람들을 훈화하는 듯한 느낌이고요. 그리고 정말 앵커님 여러 번 제가 하시지만 최소한 인간의 최소한의 양심 있으면 다 반대했고 내가 다 강했다, 다 내 잘못이다 이런 태도가 아니라 기억이 안, 1년 전 일이 기억이 안 납니까? 그 살벌했던 순간, 사실 이렇게 중요한 순간은 설령 기억이 분절된다 하더라도 그 시점에서는 딱 뚜렷하게 또 중요한 순간은 기억이 나지 않습니까? 기억이 자연스럽지 않는다 하더라도 근데 기억이 안 난다고 해버립니다.
지금 저 자리가 한덕수 재판하는데 증인으로 나온 자리거든요.
증인으로. 그렇죠.
자기가 지금 피고인으로 재판을 받는 게 아니고. 그러면은 어떻게 됐든 한덕수라든지 최상목이라든지 그 사람들은 조금이라도 윤석열한테 좀 도움이 되려고 그동안에 별 짓을 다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인간적으로라도 지금 어차피 거짓말하는 마당에 그 사람들은 계속 반대했다. 하면 안 된다고 했다. 그 사람들 말이 맞다. 그런데 내가 이거는 해야 된다라는 생각으로 했다. 저 사람들은 잘못이 없다. 죄가 없다. 이렇게 하는 것이 인간적으로라도 맞는 태도 아닙니까?
그렇죠.
제가 윤석열이 내내 보였던 행동을 한마디로만 표현하면 찌질음, 찌질함, 좀 어려운 한자로 비루하다 이렇게 표현 여러 번 썼었는데요.
네.
지금 저거는 막 건들거리는 모습까지 더해져 있잖아요. 그 찌질함과 비루함이라는 그 저변에는 어떻게 저런 자가 아무리 작은 조직이라도 책임을 지는 자리, 리더, 그 과정을 거쳤을까. 검찰 내에서 여주지청장도 했었고요. 그다음에 중앙지검장도 했었고 검찰총장도 했어요. 물론 시킨 사람이 눈에 뭐가 씌어가지고 잘못 그 자리에 앉혔다. 물론 좋아요. 그리고 결국 대한민국을 책임지는 자리까지 갔는데 저런 비루함과 찌질함을 가진 자가 그 자리에 있었기 때문에 이 나라가 결국 한때 수렁에 빠져버릴 뻔했다. 그건데요. 저는 뭐 건들거림은 그중에 그냥 일부에 지나지 않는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까 거듭 말씀드립니다만 역사의 심판장에 가장 부끄러움을 모르는 수괴가 바로 윤석열이니까요. 더 이상 말해 뭐 하겠습니까.
거짓말도 정도가 있지. 지금 우리가 그날 밤에 계엄을 일으킨 날 밤에 또 군인들을 여러 군데 선관위도 보내고 뭐 그러면서 김어준의 뉴스공장도 보냈지 않습니까? 여론조사 꽃 거기 저기 뭐 하려고 그랬는데 그것도 뭐라고 얘기하는지 한번 먼저 들어보시죠.
네. 네.
국방장관에게 전화를 받았습니다. 받아서 무슨 뭐 여론조사 꽃, 또 민주당 당사, 또 무슨 언론사에도 병력을 좀 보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여론조사 꽃하고 또 어디입니까?
그때 여론조사 꽃, 하여튼 민주당 당사
민주당 당사,
그리고 뭐 어디 언론사 어디 얘기를 하는데 제가 펄쩍 뛰었죠.
언론사.
이 민간 기관에 절대 보내지 마라. 어? 왜냐하면 이 계엄을 해서 선관위 같으면은 저 계엄법 7조 8조에 따라서 그 계엄 당국이 뭐 갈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민간 기관에는 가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안 된다고 제가 딱 잘랐고, 그래서 저 장관이 아마 전부 지시를 해가지고 거기에는 가지 않고 출동한 사람들은 중간에 가다가 전부 올스톱 한 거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 당시 대통령인 증인의 지시도 없이 국방부 장관이 이렇게 했다는 겁니까?
아니, 그러니까 일단은 출발을 시켜놓고 저한테 재가를 받으려고 뭐 출발이 됐는지 출발하자마자 전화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뭐 그 당시에 이런데 출동한 사람들 내용을 확인해 보면 되는 거고, 일단 말씀하신 부분은 김용현 장관이 이렇게 하겠다고 해서 증인한테 보고했다는 뜻입니까?
네, 그건 뭐 이미 네, 그렇게 해야 될 것 같다라고 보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절대 안 된다고 했습니다.
아니,
자, 보십시오.
네.
김용현이는 아주 나쁜 놈을 만들어버리고 지만 빠져나.
그러니까요.
<laughs> 절대 안 된다.
저 두 가지 점에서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그것도 거짓말이잖아요, 근데. 예.
지가 시켜놓고 부하한테 책임을 미루는 저 참 말로 할 수 없는 태도도 그렇고, 두 번째는 가다가 돌아왔다는 거예요. 도착했어요. 여론조사 꽃 그 사진 혹시 있습니까? 엄연한 증거가 남아 있습니다.
예.
지금 김어준의 겸손은 힘들단가 회사가?
예. 예, 뉴스공장 충정로역 9번 출구 정확히 저도 영상으로 봤습니다.
뉴스공장? 예.
예.
여기에 집결을 했어요. 갔어요. 그리고 그 앞에 있던 군인들 어떤 버스로 왔는지까지 사진이 다 남아 있어요. 그런데 내는 가지 마라고 했다. 뭐 그랬건데 뭐 그냥 갔나 보다. 그리고 또 보니까 갔지도 않고 뭐 돌아왔다고 하더라. 다 거짓말이에요.
다.
그렇습니다.
아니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 이 자는 조금의 죄의식도 없고 한데 이 계엄이 실패했던 것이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이 계엄을 10시에 하려고 맞춰놨다고 또 법정에서 증언을 했거든요. 원래 10시에 맞춰놓고 하려고 했다. 근데 정말 이상한 게 12월 3일 그 날짜도 화요일이고 이게 왜 하필 이날 했을까? 근데 시간도 10시 정해놨던 거예요. 이거를 저는 날을 받아서 정확하게 10시에 했으면 실패하지 않았을 텐데 이 국무위원들이 늦게 오는 바람에 시간이 늦춰져 갖고 이 국무회의 때문에 계엄 선포를 늦게 하는 바람에 이게 망쳐진 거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이건 아직 아무 잘못이 없다. 정당한 계엄이었고 10시 정확하게 했으면 아무 일도 없었다. 이렇게 생각했을 것 같아요.
저게 정말 너무 뻔한 저 뉴스공장 여론조사 꽃, 처음에는 이제 뉴스공장을 치는 줄 알았는데 나중에 보니까 여론조사 꽃을 쳐가지고 여론을 조작한 곳이라고 이렇게 몰아가려고 했던 거잖아요. 처단하려고. 그래서 김어준 씨가 피신까지 했는데 사실은 뉴스공장이 꼴보기 싫어서 뉴스공장이 하는 것을 동시에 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저 사람들이 지금 화면에만 수면이 보이잖아요. 저게 당시에 겸손 힘들다 해서도 생중계가 됩니다. 뉴스공장에서 kbs 기자 출신 우리 진행자랑 다 밖에 지금 있다. 양지열 변호사랑 다 놀래가지고 우리 퇴근도 못하고 있다. 왜? 밖에 계엄군이 진치고 있어. 그리고 잠깐 있다 간 게 아니에요. 상당히 긴 시간 동안 있다가 마지막에 이제 뉴스공장 직원들이나 주변 사람들이 왜 이렇게 여기까지 왔냐 막 항의도 하고 어필도 하고 문의도 하고 좀 처음에는 부드럽게 그러니까 새벽인가 빠지거든요. 유명한 사건이거든요, 저게. 어쩌면 한겨레 뭐 MBC까지 간 건 아니지만 뭐 강원도 양구군청이라든지 이런 데 직접 계엄군 출동한다는 사례가 굉장히 유명했는데 야, 전혀 모르는 것처럼 갔다 돌아왔다는 것처럼 태연하게. 근데 말에 거만함과 거짓이 딱 느껴져요.
자, 예.
아니 총을 쏴서라도 의원들 끄집어내라. 도끼로 문을 부수고 들어가라. 이렇게 급박한 순간에 뭐 아이 거기는 안 돼. 절대 말이 안 됩니다.
아니 그러니까 계엄법 잘하네. 선관위는 계엄법으로 갈 수 있대. 계엄법이 국회는 못 가게 돼 있거든, 이놈아. 거기는 대놓고 보내고 사람 죽이려고 해놓고.
그러니까 거짓말하는 거 아닙니까? 질서 유지 차원에서 보냈다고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여튼 이제 진실과의 싸움이 이렇게 힘든 <laughs> 것인 거 우리가 좀 새삼 느끼고 있는데 이진관 부장판사 응원합니다. 끝까지 우리가 함께한다라는 생각 가지고 재판을 해 주시기를 제가 바랍니다. 한 가지 더 짚어보겠습니다. 오늘 나경원 빠루 이제 1심 선고를 하는 날인데요.
어떤 결과가 나올지 모르겠습니다만 그걸 떠나서 지금 이 재판이 시작된 지 얼마나 됐습니까?
6년 7개월 만에 선고를 하게 되는 겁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지금 나경원 국회의원이죠.
네.
원래 조희대식으로 해버리면 지난번 총선 치르지도 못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맞습니다. 네. 출마를 못했죠. 당연히 그렇게 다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아무 일도 없는 것처럼 버젓이 그냥 재판이 그냥 세월아 네월아 가다가 지금도 사실 6년 7개월 만에 1심이 선고가 나지만 검찰이 2년을 구형했고 그렇게 치면은 이거는 집행유예를 받겠다라는 의지가 강하고 항소심 나오고 대법원 갈 때까지 제가 봤을 때 나경원이 정계 은퇴할 때까지 재판 대법원 선고가 안 날 것 같아요.
예. 아니, 근데 어쨌든 오늘 좀 이따 1시 서울 남부지법에 저도 갑니다, 여러분. 방송 끝나고 바로 갑니다. 그 우리 촛불행동이랑 서울의 소리랑 민생경제 가서 저희 나경원 킬러들이 가만히 있을 수 없잖아요. 유죄 선고가 나올 가능성은 매우 높습니다.
아, 당연합니다, 그거는.
왜냐하면 뭐 모든 그 나경원 폭력 남동 이른바 빠루 사태 그러니까 다 찍혀있고 특히 채이배 전 의원이 내가 감금당하고 모욕을 당하고 폭력을 당했다, 완력을 행사당했다, 엄벌에 처해달라고.
네. 네. 네.
저번에도 제가 여러분 그 백운기TV 오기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채이배 전 의원하고 제가 통화를 했다고. 여전히 엄벌을 원하고 계시죠? 네! 엄벌해야 됩니다 하고 씩씩하게 말씀해 주시던데 이게 하도 근데 요즘은 판사도 이상한 사람들이 많은데 이번 판사는 제가 알기로는 좀 깐깐한 판사였다. 딱 걸렸다 이런 이야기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남편이 김재호 춘천지방법원이면 안 통할 거다. 이제 그래서 유죄 선고 나오고 자 그렇게 한번 해보시죠. 우리 조희대한테 이야기하자고요. 항고 재항고 아니 항소 재항소 분명히 할 텐데 3개월 안에 다 끝내달라고 634 원칙으로. 그래서 6개월 안에 이제 대법까지 끝내서 의원직 상실 한번 시켜야죠. 예.
아니 세상에 대법원도 아니고 1심을 6년씩 하는 경우가 어디 있습니까?
보궐선거해야죠. 아유, 이것도 어마어마한
그래 말입니다. 그러니까 아마 사건 발생으로부터 6년이고 기소된,
네.
2019년 예.
아니 재판 시작된 지는 5년 10개월이죠.
재판이 시작된 지는 5년 10개월이에요.
근데 나경원을 포함해서 현역 의원이 5명, 그다음에 이장우, 김태흠, 이 광역단체장도 2명이나 지금 들어있잖아요. 그러니까 27명의 국민의힘 측, 장제원은 죽었으니까 장제원 빼고도 그렇게 돼 있는, 이거 사실 간단치 않은 사건이잖아요. 특수공무집행방해도 있지만 폭력행사, 국회법 위반 이거니까 국회법 명백하게 저렇게 물리력으로 완력으로 막는 거 못하도록 하자라고 약속을 했고 법을 만들었으면 그 당연히 집행을 했어야 되는 거죠. 근데 이렇게까지 끌 거면 차라리 정치적으로 그냥 뭐 타협을 해서 뭐 무효무효 해버리든가, 그게 아니라면 이건 명확하게 단죄를 해야 될 일입니다. 그 명확한 단죄가 오늘 1시에 어떻게 나올지 정말 저도 되십니까?
오늘 2시 아닌가요? 예, 2시라고.
2시인데 이제 1시부터 저희들 <laughs>
2시.
예.
기자회견을.
지금 검찰 구형을 보면 나경원이 징역 2년, 송언석이 징역 10개월에 벌금 200만 원, 이만희 김정재 징역 10개월 벌금 300만 원, 윤한홍이 징역 6개월 벌금 300만 원, 이철규는 벌금 300만 원 이렇게 돼 있는데
황교안.
황교안도 징역 1년 6개월이죠.
예.
지금 뭐 줄줄이 실형이 구형되고 그랬으니까 만약에 선고에서 그렇게 되면 또 이제 뭐 항소심 가고 또 대법원까지 가겠죠 뭐. 그러다 보면 100살 되는 거 아닌가요?
<laughs> 그러니까요. 나경원이 뭐 이도저도 나중에 안 돼서 정계 은퇴할 때까지 재판을 끌 수 있다. 그거로 지금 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나경원이 했던 행동을 그대로 돌려주죠. 나경원이 그렇게 이재명 대통령한테 재판 빨리 해라고 난리를 피웠거든요. 앞장서서. 페이스북에도 그대로 글이 남고 기자회견도 하고 그걸 나경원한테 그대로 돌려줘서 김재우 춘천지방법원장님 재판 빨리 해주세요. <laughs> 조희대 재판 빨리 해주세요. 제가 캠페인 알겠습니다. 나경원은 날려야 됩니다. 나경원과 장동혁은 충분히 날릴 법적 근거들이 많습니다.